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서지윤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15년 넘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선생님, 전립선에 좋은 음식이 뭐예요? 이 질문이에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좋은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피해야 할 음식을 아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전립선을 망가뜨리는 음식을 계속 드시면 소용이 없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만난 환자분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68세 김 선생님이셨는데 밤에 화장실을 4-5번씩 가신다고 하셨어요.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니까 낮에도 피곤하고 삶의 질이 정말 떨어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식습관을 여쭤봤더니 아침마다 햄이랑 소시지 드시고 저녁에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문제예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전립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전립선을 위협하는 5가지 음식과 전립선을 보호하는 5가지 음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질문하셨던 계란이랑 대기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피해야 할 음식 5번째, 가공육이에요. 햄, 소시지, 베이컨, 스팸 같은 가공육 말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김치찌개에 스팸 넣어 먹고 아침에 햄 계란 프라이 해 먹고 이게 너무 일상적이잖아요. 저도 솔직히 부대찌개 좋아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런 가공육에는 아질산나트륨이라는 방부제가 들어가요. 이게 우리 몸속에서 발암물질로 바뀔 수 있어요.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거든요. 전립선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여러 개 있어요. 그리고 가공육에는 나트륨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몸에 수분이 저류되면서 방광이랑 요도에 부담을 줘요. 이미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신 분들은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또 하나, 가공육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이랑 트랜스지방이 만성염증을 유발해요. 이 염증이 전립선 문제의 핵심 원인 중 하나거든요. 그렇다고 고기를 아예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대신 신선한 닭가슴살이나 생선으로 바꿔보세요. 삼겹살 드실 때도 쌈 채소 많이 드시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로 줄여보시는 거예요. 네 번째, 유제품 과다 섭취예요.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유제품이요. 어릴 때부터 뼈 튼튼하게 하려면 우유 많이 마셔라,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중년 이후 남성분들은 좀 다르게 생각하셔야 해요. 우유에는 IGF-1이라는 성장 호르몬이 들어있어요. 이 호르몬 수치가 높아지면 전립선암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도 유제품 섭취량이 많은 남성들이 전립선암 발생률이 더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한 우유에는 천연 에스트로겐 같은 여성 호르몬도 들어있어요. 적당량은 괜찮지만 아침 저녁으로 우유 한 잔씩, 간식으로 치즈, 이렇게 드시면 호르몬 균형이 깨질 수 있어요. 이게 전립선 염증이나 비정상적인 세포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우유 속 카제인 단백질도 일부 분들한테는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방광의 압박감을 느끼시거나 소변 보기가 어려우시거나 밤에 자주 화장실 가시는 분들, 유제품 섭취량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대안으로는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 두유 같은 식물성 우유가 있어요. 요즘 마트 가면 종류도 많고 맛도 좋아졌어요. 치즈를 좋아하시면 리코타 치즈나 코티지 치즈처럼 덜 가공된 걸로 드시고 양을 줄여보세요. 세 번째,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이에요. 치킨, 삼겹살, 곱창, 햄버거, 감자튀김 같은 거요. 한국 남자분들 치맥 좋아하시잖아요. 저녁에 퇴근하고 치킨에 맥주 한 잔. 이게 소소한 행복이라는 거 저도 알아요. 근데 이런 기름진 음식들이 전립선한테는 정말 안 좋아요. 첫째, 만성염증을 유발해요. 염증은 전립선 비대증이든 전립선암이든 거의 모든 전립선 문제의 바탕에 깔려 있어요. 염증 환경에서는 전립선이 훨씬 취약해져요. 둘째, 포화지방은 혈관에 플라크를 쌓이게 해서 혈액순환을 방해해요. 전립선 세포들이 산소랑 영양분을 제대로 못 받으면 기능이 떨어지고 질병에 걸리기 쉬워져요. 셋째, 일부 연구에서는 포화지방 섭취가 많으면 유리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테스토스테론이 남성 건강에 중요하긴 하지만 불균형한 상태에서 과잉되면 전립선 세포의 비정상적인 성장을 촉진할 수 있어요. 이미 전립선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불에 기름 붓는 격이에요. 해결책은요, 튀긴 음식 대신 구이나 찜으로 바꿔보세요. 삼겹살 대신 목살이나 등심처럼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시고요. 좋은 지방 공급원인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 등푸른 생선으로 대체해보세요. 두 번째, 과도한 음주예요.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정도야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가끔 적당히 마시는 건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문제는 과음이에요. 알코올은 호르몬 균형을 망가뜨려요. 남성 몸에서 에스트로겐 수치를 올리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떨어뜨려요. 이런 불균형이 전립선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또한 알코올은 방광이랑 전립선을 자극해요. 밤에 자주 화장실 가시는 분들, 소변 보기 힘드신 분들, 방광을 다 비운 것 같지 않은 느낌 있으신 분들, 저녁에 드시는 술이 원인일 수 있어요. 그리고 알코올은 이뇨작용이 있어서 탈수를 일으켜요. 탈수되면 소변이 농축되면서 방광이랑 전립선을 자극해요. 이게 반복되면 만성염증이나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해결책이요. 술자리에서 술이랑 물을 번갈아 마셔보세요. 일주일에 마시는 횟수를 정해놓으시고요. 꼭 마시고 싶으시면 레드와인을 적당히 드시는 게 차라리 나아요. 레드와인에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항산화제도 과음을 상쇄하지는 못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첫 번째, 가장 조심해야 할 음식은 정제 설탕이랑 단순 탄수화물이에요. 흰빵, 라면, 과자, 탄산음료, 케이크, 도넛 같은 거요.
이런 음식들이 전립선 건강에 조용한 적이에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요. 그러면 인슐린이 확 분비되는데요. 만성적으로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면 전신 염증이 생겨요. 전립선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게 가장 피해야 할 상황이에요. 과도한 설탕은 특히 뱃살로 가요. 이 복부지방이 호르몬 수치를 교란해요. 에스트로겐을 올리고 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하거든요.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골반 쪽 불편감이 있으시면 이런 호르몬 변화가 원인일 수 있어요. 단순 탄수화물은 빠른 에너지를 주지만 금방 떨어져요. 그러면 또 단계 땡기고 이 악순환이 인슐린 저항성을 키워요. 일부 연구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이 전립선 세포 성장을 촉진하고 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해요. 해결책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현미, 퀴노아, 오트밀, 통밀빵 같은 복합 탄수화물로 바꾸는 거예요. 이런 음식들은 천천히 소화되니까 혈당 급등을 막아줘요. 단계 땡기시면 딸기, 블루베리, 사과, 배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로 드세요. 자연스러운 단맛에 비타민, 항산화제, 식이섬유까지 얻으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피해야 할 음식 5가지였어요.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이거 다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핵심은 적당히예요. 일주일에 한 번 치맥 드시는 거 괜찮아요. 매일 드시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제 전립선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다섯 번째, 토마토예요. 토마토가 전립선 건강에 좋다는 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리코펜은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고 전립선 비대증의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리코펜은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줘요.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 노화를 촉진하고 비정상적인 성장을 유발하는 해로운 과정이거든요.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리코펜은 토마토를 익혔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생토마토 샐러드도 좋지만 토마토 파스타 소스, 토마토 수프, 구운 토마토를 드시면 리코펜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어요. 토마토에는 비타민C랑 칼륨도 풍부해요. 칼륨은 혈압 조절이랑 방광 조절에 관여하는 근육 기능에 도움을 주고요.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서 전립선 부위의 감염이나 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이 돼요. 네 번째, 브로콜리랑 십자화과 채소예요. 브로콜리, 케일, 콜리플라워, 양배추 같은 채소들이요. 이 녹색 채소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천연 화합물이 들어있어요. 설포라판은 염증을 줄이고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는 잠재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설포라판은 간이 유해 물질을 해독하는 걸 도와줘요. 이런 물질들이 쌓이면 만성 염증을 일으키거나 세포 변이를 유발해서 암 위험을 높일 수 있거든요.
또 다른 장점은 십자화과 채소가 호르몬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남성에서 과잉 에스트로겐은 잘못된 식습관이나 운동 부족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전립선 비대를 촉진할 수 있어요. 브로콜리 같은 채소에 들어있는 화합물이 건강한 테스토스테론 대 에스트로겐 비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해요. 변비 때문에 힘을 많이 주면 골반통이 악화될 수 있거든요. 일반 찐 브로콜리가 질리시면 마늘이랑 올리브유, 고춧가루 살짝 넣고 볶아보세요. 콜리플라워는 소금, 후추, 강황 뿌려서 오븐에 구우면 맛있는 반찬이 돼요. 세 번째, 호박씨예요. 호박씨는 작지만 전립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커요. 호박씨에는 아연이 풍부한데요. 아연은 호르몬 조절이랑 건강한 전립선 유지에 중요한 미네랄이에요. 아연 수치가 낮으면 전립선비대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잦은 배뇨나 방광을 비우기 어려운 증상으로 나타나죠. 호박씨에는 피토스테롤이라는 천연 화합물도 들어있어요. 피토스테롤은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즉 DHT로 전환되는 걸 줄여줄 수 있어요. DHT는 전립선 비대와 강하게 연관된 호르몬이에요. DHT 수치를 낮추면 전립선 비대증 증상의 심각도를 줄이거나 예방할 수 있어요. 거기다 호박씨에는 오메가-3 지방산 같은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전신염증을 줄여줘요. 어떻게 드실 수 있냐고요? 샐러드 위에 뿌리시거나 아침 오트밀에 넣어 드세요. 스무디에 넣으셔도 되고 그냥 간식으로 드셔도 돼요. 나트륨 섭취 조절을 위해 무염 제품이나 약간만 소금 뿌린 제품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 녹차예요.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제가 가득 들어있어요. 카테킨은 활성산소와 싸우고 염증을 줄이며 비정상적인 전립선 세포의 성장을 늦출 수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카테킨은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전환되는 걸 줄여서 전립선 비대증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잉 DHT는 전립선 비대를 촉진하고 배뇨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녹차의 천연이뇨 작용은 건강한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이게 야간 화장실 방문 횟수를 줄이고 방광 불편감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어요. 근데 모든 녹차가 같지는 않아요. 이런 효과를 최대로 얻으려면 고품질의 최소 가공된 녹차를 선택하세요. 설탕 들어간 시판 음료는 피하시고요. 칼로리랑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티백이나 찻잎으로 직접 우려 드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에 민감하시면 디카페인 녹차를 선택하세요. 효능은 대부분 그대로예요. 첫 번째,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이에요. 연어, 고등어, 정어리, 꽁치, 참치 같은 생선이요. 전립선 건강 증진에 있어서 이런 생선들은 그야말로 슈퍼푸드예요. 오메가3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증제예요.
만성염증에 시달리는 전립선을 예방할 수 있고 염증은 다양한 전립선 문제의 핵심 요인이에요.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전립선이 산소랑 필수 영양소를 잘 공급받도록 해줘요. 이건 정상적인 전립선 기능을 지원할 뿐 아니라 비정상적인 성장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돼요. 정기적으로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섭취하면 전립선암 발생률이 낮아진다는 연구들도 있어요. 이 지방산들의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세포 손상을 막고 종양 성장을 늦추는 것 같아요. 어떻게 오메가3 섭취를 늘릴 수 있냐고요? 일주일에 두세 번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을 드셔보세요. 생선을 자주 못 드시겠으면 피시오일 보충제를 고려해보세요. 하지만 항상 새로운 보충제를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한 가지 덧붙이면 댓글로 생선의 중금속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맞아요. 참치나 황새치 같은 대형 어류에는 수은이 축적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연어, 고등어, 정어리, 꽁치처럼 크기가 작은 생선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이런 생선들은 수명이 짧아서 중금속 축적이 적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전립선에 좋은 음식 5가지였어요. 이제 여러분이 댓글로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 2가지에 답변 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계란은 전립선에 좋아요, 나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확실한 결론이 안 났어요. 일부 연구에서는 계란을 많이 먹으면 전립선암 위험이 높아진다고 하고 다른 연구에서는 별 상관없다고 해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요, 하루에 한 개 정도는 괜찮다고 봐요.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이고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으니까요. 문제는 과도한 섭취예요. 하루에 서너 개씩 매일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리법도 중요한데요. 기름에 튀기는 것보다는 삶거나 반숙으로 드시는 게 나아요. 두 번째 질문, 쐐기풀이 전립선에 좋다던데 사실인가요? 네, 쐐기풀 뿌리 추출물은 전립선 비대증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유럽에서는 오래전부터 전립선 건강을 위해 쐐기풀을 사용해 왔어요. 쐐기풀에 들어있는 성분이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전환되는 걸 억제하고 전립선 조직의 성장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한 항염증 효과도 있어서 전립선 부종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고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쐐기풀 보충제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다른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요. 혈압약이나 혈액 희석제랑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전립선 건강을 해치는 5가지 음식은 가공육, 유제품 과다 섭취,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 과도한 음주, 그리고 정제설탕과 단순 탄수화물이에요. 전립선 건강에 좋은 5가지 음식은 토마토, 브로콜리와 십자화과 채소, 호박씨, 녹차, 그리고 오메가 3가 풍부한 생선이에요. 중요한 건요, 이거 다 당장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이번 주에는 가공육 섭취를 절반으로 줄여본다. 다음 주에는 토마토를 식단에 추가해본다. 이렇게 조금씩 바꿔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명심하세요. 음식만으로 모든 전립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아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중요해요. 50세 이상이시라면 1년에 한 번은 전립선 검사 받으시길 권해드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전립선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한테 공유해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답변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전립선의 좋은 생활 습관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볼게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전립선을 응원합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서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